안녕하세요. 뽕스코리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어 문법 초급 명사 이라고 하다 표현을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대화를 보고 오늘 배울 문법 표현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세나씨, 이게 뭐예요? 이건 호빵이라고 해요. 한국의 겨울 간식이에요. 대화에서 호빵이라고 해요 표현이 오늘 배울 문법 표현입니다. 명사 이라고 하다 표현은 명사 뒤에 이라고 하다가 결합한 문법 표현입니다. 처음 예문으로 보면 이건 호빵이라고 해요. 호빵이라고 해요는 명사 호빵과 이라고 해요가 결합한 모양입니다. 문법 형태는 어렵지 않죠? 명사 이라고 하다 표현은 명사의 받침이 있어요. 이라고 하다와 만납니다. 명사 호빵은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이라고 하다와 만나서 호빵이라고 하다가 됩니다. 명사의 받침이 없어요. 라고 하다와 만납니다. 명사 만두는 받침이 없어요. 그래서 라고 하다와 만나서 만두라고 하다가 됩니다. 이번에는 명사 이라고 하다 표현을 어떤 경우에 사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표현은 첫 번째, 무언가를 소개할 때 사용해요. 두 번째, 공식적인 상황에서 자기 소개를 할 때 사용합니다. 세 번째, 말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의 말이나 글 등을 전달할 때 사용합니다. 이를 간접 인용이라고 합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무언가를 소개할 때 사용합니다. 처음 예문과 같이 이건 호빵이라고 해요. 문장은 다른 사람에게 호빵을 소개해주는 문장입니다. 이것이 호빵이라고 알려주는 의미예요. 두 번째, 공식적인 상황에서 자기소개를 할 때 사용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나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나를 소개할 때 보통 이름을 먼저 말하죠. 이처럼 공식적인 상황 또는 상대방에게 나를 소개할 때 사용해요.
세 번째, 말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의 말이나 글 등을 전달할 때 사용합니다. 이것을 간접 인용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사람의 말을 간접적으로 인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 인용하는 문장은 말하는 시점이 현재이고 명사로 끝나고 평서문입니다. 예문으로 살펴볼게요. 리나 씨가 말해요. 저는 호주 사람입니다. 이 문장은 현재 시점이고 명사로 끝나고 평서문입니다. 리나 씨가 말한 문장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때는 리나 씨가 자기는 호주 사람이라고 했어요 라고 말합니다. 명사이라고 하다 표현을 사용해서 리나 씨의 말을 간접 인용을 한 것입니다. 이해되시나요? 명사이라고 하다 문법의 세 가지 사용 경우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연습 문제 풀어보면서 복습하겠습니다. 주어진 명사를 보기처럼 명사이라고 하다 표현으로 바꿔볼게요. 1번 책상. 정답은 책상이라고 해요. 2번 지우개. 정답은 지우개라고 해요. 3번 가수는 가수라고 해요. 4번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이라고 해요. 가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이번에는 괄호 안의 어휘를 명사이라고 하다 표현을 사용해서 올바른 대답을 만들어 볼게요. 세나씨, 리나씨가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 리나씨가 좋아하는 음식은 떡볶이. 올바른 표현은 리나씨가 좋아하는 음식은 떡볶이라고 했어요. 가 됩니다. 두 번째, 약속 시간은 몇 시인가요? 내일 저녁 7시. 올바른 표현은 내일 저녁 7시라고 합니다. 가 됩니다.
마지막 연습 문제입니다. 보기와 같이 주어진 평서문을 소개하는 문장 또는 간접 인용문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1번 이것은 한복입니다. 정답은 이것은 한복이라고 합니다. 가 됩니다. 2번 세나 씨는 한국 사람이에요. 정답은 세나 씨는 한국 사람이라고 해요. 가 됩니다. 여러분, 문제 잘 풀었나요? 마무리! 오늘 배운 내용 복습하겠습니다. 오늘은 명사이라고 하다 표현에 대해서 배웠어요. 이 표현은 명사와 이라고 하다가 결합한 문법 형태입니다. 명사의 받침에 따라서 결합 정보가 다른데요. 명사의 받침이 있어요. 이라고 하다를 붙여줍니다. 명사의 받침이 없어요. 라고 하다를 붙여줘요. 그리고 명사 이라고 하다는 세 가지 경우에 사용합니다. 첫 번째, 무언가를 소개할 때 사용해요. 두 번째, 공식적인 상황에서 자기소개를 할 때 사용합니다. 세 번째, 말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의 말이나 글 등을 전달할 때 사용합니다. 이것을 간접 인용이라고 했어요. 이 세 가지의 경우들 예문과 함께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 수업 어땠나요? 오늘 배운 내용 다시 한번 꼭 공부해요. 감사합니다.